예, 어머님 안녕하세요. 예. 다름이 아니고 제가 여기서 예, 통합사에 예, 담당을 하게 된 자, 이용환이고요. 예, 이렇게 여러 학교를 갔다가 제가 여러 학원에서 이렇게 또 한 십 년 가까이 넘게 <clears throat> 이렇게 수업을 갖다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 노하우, 자, 한번 여기서 이제 안내를 갖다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통합사회를 갖다가 어, 학생들한테 물어보면은 뭐 혼자 해도 되겠지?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저는 결코 이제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막상 또 이제 혼자 공부를 했다가 낭패를 보고 좀 많이 어려움을 느꼈던 학생들이 많아요. 또 그런 학생들이 또 이제 왜 그럴까 이제 생각을 해보면요. 일단은 지금 현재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 뭐 자유학기제나 이제 학년제를 갖다 실시하고 일 학기 때 사회를 공부하더라도 시험을 안 봐요. 자, 시험을 안 보고 대신 뭐 수행평가를 갖다가 대신 실시를 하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이 뭐 열과성을 다해서 공부한다고 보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예, 장담할 수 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국영수 중학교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선행을 많이 하고 심지어 이제 중학교에서 시험을 보든 안 보든 간에 고등학교 과정을 갖다 미리 끝낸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미 고일 올라오는 순간 수능 준비가 이제 다 돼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탐은 결국 그렇지가 않고 또 그렇게 수능 준비를 할 필요도 어, 못 느끼게 되는 거죠. 그렇죠? 저도 그래서 현재 지금 예비 고일 학생들 대상으로 어, 수업을 하고 있는데 뭐 외고나 뭐 자사고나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일반적인 학생들과 기존의 학생들과 뭐 자사고 간 학생들, 외고 간 학생들 뭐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자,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자, 일단은 중학교 때 사회 공부를 너무나도 이제 안 해왔다. 안 해왔기 때문에 어, 좀 걱정도 되실 거고요. 어떻게 공부해야겠지 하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어머님들 그리고 학생들 좀 마음은 좀 편하게 먹으라고 하시고 싶어요. 지금 제가 공부 가르쳐 보니까 애들이 다 비슷비슷해요. 잘 모르는 상태예요. 공부 안 해요, 잘. 어머니가 이, 이 과목은 좀 염려도 되겠지만 어, 걱정도 좀 제가 이제 좀 덜어드리려고 여기서 지금 이거 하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교과서가 어, 굉장히 <clears throat> 쉽습니다. 제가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의 이제 교과서를 갖다 이제 담당을 하고 있는데 어, 교과서 내용 자체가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다. 그런데 막상 시험을 보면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한다. 이게 왜 그럴까? 자, 일단은 자, 선생님이요. 한 두 분에서 이제 세 분 정도 이걸 출제를 하시거든요. 그럼 이제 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사회교육을 전공하시고 뭐 지리교육을 전공하시고 또 사회 파트 내에서도 뭐 정치 파트, 뭐 경제 파트, 그리고 사회문화 파트 각각 전공을 하신 부분들이 다 제각각이에요. 그리고 그 선생님들이 그걸 갖다가 이제 두 분, 세 분 나눠서 뭐 많은 학교는 세 분까지도 나눠서 이제 출제를 하십니다. 개포고도 보통 이제 뭐 공립학교다 보니까 두 명에서 출제를 하실 때도 있고 세 명에서 출제를 하실 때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랑 이제 학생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 돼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분에서 이제 세 분 정도 이제 출제를 갖다 하시는데, 만약에 이제 그 선생님이 지리 전공이시라고 하면은 지리 파트를 정말 열심히 내실 거고, 그리고 경제 파트라고 하면은 경제 파트를 갖다 열심히 내실 거고, 그리고 이제 어, 뭐 사회문화 파트라고 한다면은 사회문화를 갖다 굉장히 열심히 내실 수가 있을 텐데, 자, 어떻게 내겠습니까? 당연히 이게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세분화라는 말을 쓰겠죠. 그렇죠? 자, 세분화란 말을 쓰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 선생님들이 문제를 나눠서 내시면은 난이도가 어떻게 될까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자, 이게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잠깐, 어. 자, 보자면은, 자, 교과 과정이 이렇게 일 단원에서 이제 구 단원까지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나눠져 있는데 윤리 파트도 있고 지리 파트도 있고 이제 정치 파트도 있고 경제 파트도 있고 사회문화 파트도 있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자, 그러니까 여기서 한 세 개에서 네 개 파트로 이제 나눠진다. 그러니까 통합사라고 하는 과목이 그냥 사회야라는 게 아니라 과학에도 물화생지가 있지 않습니까? 물화생지가 있는 것처럼 이것도 역시 지리, 경제, 역, 뭐 사회문화 파트, 정치 파트 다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통사를 갖다가 학생들이 항상 잘한다 볼 수 없고, 어느 파트가 들어가면 선생님 저 이 파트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어려운 파트가 분명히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사회는 그냥 사회 대충 외우고 암기하고 그런 과목이 아니라는 거죠. 각자 이 과목마다 접근해야 되는 방법도 다르고요. 세분화됐고요. 난이도도 좀 어려워져요. 지리 파트 같은 경우는 또 지리 파트가 기후도 있고, 그리고 전 세계 다문화도 있고, 그리고 인구도 있고, 자원도 있고 되게 다양해요. 자, 당연히 어, 지도를 갖다가 기반으로 해서 잘 이거 암기를 갖다가 하셔야 되고요. 여기 넘어갔지 이게. 자, 그리고 이제 정치 파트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이제 기본권, 그리고 민주주의의 뭐 발전 과정, 자, 이런 역사와 그리고 기본 파트가 이렇게 나눠져 있고, 경제 파트 이거 학생들이 좀 많이 어려워합니다. 제가 이제 작년에 이제 이 근방 뭐 다른 학원에서도 이제 경제 특강 같은 걸 열었는데, 어, 그때는 경제 이거 너무 어려워서 학생들이 그때만 들어오는 학생들이 있을 정도로 이 파트를 좀 많이 어려워합니다. 자, 이게 제가 생각했으나 아마 이제 개포고 같은 경우 일 학기 기말이나 이 학기 중간 중에 이게 반반 정도 나눠서 나올 텐데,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들도 당연히 어, 어떻게 해야지 성심성의껏 자, 이게 정리를 할지에 대해서 <clears throat> 조금 이따 이제 언급을 갖다 좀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래서 대충 이제 구성은 이렇게 된다라는 걸 갖다 알려드리려고 일단은 자, 이렇게 어, 일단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넘어가서 자, 학교별 그럼 내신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이제 어떤 형태로 나올 수가 있냐면은, 자, 이쪽은 이제 수능형이고, 자, 이 오른쪽은 내신형이기 때문에 이제 둘 다가 이게 서로 적절하게 조화가 되는 것 측면을 갖다가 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이제 수능형 같은 경우에 이게 바로 제가 학생들 제일 어려워한다고 얘기했던 그 경제 파트 중에 이제 비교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이것도 사실은 공식이 있어요. 공식이 있어요. 자, <clears throat> 갑이 엑스제와 와이제를 갖다 생산할 때 기회비용이라는 거, 하나를 선택할 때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기회비용이라는 것이 있는데 기회비용 계산 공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는 계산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회 파트 중에서 몇 안 되게 이제 뭡니까? 지리 파트에 뭐 예를 들어서 자원이나 인구 문제, 그리고 자, 이제 경제 파트, 경제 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계산 문제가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되거든요. 그런 계산 문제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산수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사회 안에도 뭐가 들어간다? 산수가 들어간다. 산수가 들어간다. 산수면 그럼 우리 어떻게 공부해야 되겠어요? 학생들이 진짜 미분적분이라 어려운 거 이렇게 잘하잖아요. 그렇죠? 잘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굉장히 잘하는데 이런 거 보면 어 선생님 뭔지 모르겠어요. 어려워요. 아, 간단해요. 이것도 공식화, 정형화를 시켜주고 공식화, 정형화를 시켜주고 정형화를 시켜주면은 제가 이제 그런 기출문제 그리고 이근방 학교 시험 문제들 그리고 내신 스타일 제가 변형 문제들 다 만들어서 다 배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공식에 맞춰서 이렇게 풀어 하면은 학생들이 금방 따라오게 됩니다. 이거는 장담할 수 있어요. 안 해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학생들도 이제 그 수학을 갖다 풀 때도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곱하기나 마이너스 곱하기를 갖다가 처음에는 원리를 이해를 하지만 문제를 계속 풀다 보면 어느샌가 왜 그렇게 해야 되지? 라는 것보다 손이 저절로 가게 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 경제 파트나 정치 파트나 지리 파트의 이제 계산형, 수능형 문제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어떻게 해라? 정형화를 시켜라. 정형화를 시켜라. 자, 정형화를 시키고 나서 어떻게 해라? 자, 반복 숙달을 갖다가 빠르게 시켜야 한다. 라는 거 볼 수 있고, 자, 오른쪽에는 이게 바로 뭐냐면은 이제 내신형 문제죠. 내신형 문제죠. 자, 내신형 문제죠. 자, 내신형 문제인데, 이 내신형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빈칸. 자, 먼저 빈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가지고서 제가 이제 서술형이나 단답형, 단답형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거는 빈칸을 갖다가 문맥을 통해서 이해해보란 문제로도 낼 수 있고, 나중에는 이걸 갖다가 제가 문장을 넣어놓고서 빈칸을 갖다가 맞춰보라는 식으로도 변형을 해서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주관식은 단답형 반, 서술형 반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이제 서울시 교육청에서 지침상 이제 아무래도 서술형을 좀 많이 내라는 식으로 지금 바꾸곤 있는데, 그래도 단답형이 절대 빠지진 않고요. 그 비중도 적지 않아요. 자, 그리고 여기다 밑줄을 갖다 그은 건 뭐가 되겠습니까? 밑줄을 그은 거는 여태까지 이제 개포고에서 어, 몇 문제 나왔는지 이런 걸 제가 체크를 해가지고 어, 한 줄 그으면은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나왔으니까 한번 잘 봐라 이런 거고, 두 줄 정도 그었으면은 보다 이거는 어, 정말 많이 나왔다. 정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근방 내신에서 정말 많이 나온 거고, 그리고 어, 개포고 내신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나온 내신이기, 내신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두 줄, 세 줄을 갖다 이렇게 그어서라도 집중적으로 이제 뭐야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다음 넘어가서, 자, 그렇다면은 이제 선생은 이제 무엇을 갖다 해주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자, 이게 바로 제가 아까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갖다가 단답형과 서술형으로 바꾼 거예요, 이거는. 학생들이 교과서를 갖다가 보고 암기할 때는 괜찮은데 막상 시험지 보고서 맞춰봐라 이러면 애들이 잘 모르는 경우 많아요. 이게 되게 학생들의 약간 좀 심리적인, 심리적인 맹점이 있는 거죠, 이게. 교과서 볼 때는 다 외워지는데 이거 말을 갖다 조금만 바꾸고 시험지에서 보면은 아, 이 단어가 뭐였지? 이 뜻이 뭐였지? 예, 까먹는 경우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는 어, 단답, 이제 서술형. 제가 이 준비를 갖다가 어, 한 시험 일 주 그리고 또 시험 당일날까지 제가 철저하게 체크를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얼마큼 이제 반복을 했는지 숙달을 했는지 등을 꼭 알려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아까 얘기했던 이제 교과서 분석인데, 이제 교과서 분석은 당연히 이제 한국사와 통합사회가 다 같이 이렇게 이제 병행을 해서 전개를 갖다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피피티에 이제 깜빡 잊고 좀 빼놓은 게 있는데요. 어, 한국사랑 이 통합사회를 갖다가 어떻게 같이 병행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제가 봤을 때 일 학기 때는 좀 약간 이제 한국사 쪽에 좀 비중을 갖다 좀 많이 두게 되고 이 학기 때는 좀 통사 비중을 좀 많이 둔다라는 얘기를 갖다 좀 하고 싶었는데, 왜 그래야 되냐면은 일단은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가요. 제가 개포고 학생들 쭉 가르쳐 보면은 어, 한국사 범위가 교과서상으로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체감상으로 굉장히 좀 많게 느껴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교과 범위가 이제 개편이 되면서부터 전근대사 비중이 굉장히 줄었거든요. 전근대사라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선사시대, 뭐 고인돌, 뭐 구석기, 신석기, 그리고 이제 삼국시대, 또 삼국시대도 초기 삼국이 있고 나중에 신라가 그걸 통일할 때가 있고, 자, 그리고 신라가 나중에 이제 망해가지고 나중에 고려로 넘어갈 때가 있고, 또 고려의 역사적 흐름이 있고, 그 다음에 조선으로 넘어가잖아요. 여기까지가 전근대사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거기까지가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이기 때문에 교과서상은 분명히 한 오십 페이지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오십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아, 근데 그걸 한 번에 시험에 내버리니까, 이거는 제가 통사 한국사를 할 때 똑같이 이제 뭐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혹은 두 시간, 두 시간 나눠서 하더라도 무리가 가는 거예요, 이게. 아, 그래서 아무래도, 어, 일 학기 때는 좀 아무래도, 일 학기 중간고사 때는 아무래도 이제 한국사 쪽에 좀 많은 학생들한테 좀 가르침도 주면서, 어, 반복을 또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교과서까지 정리해야 되는데 어느, 어느 세월에 이제 그런 걸 다 하겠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일 학기 기말 때부터 경제 파트나 정치 파트의 비중이 높아지게 되면서 그때부터 학생들이 통합사에 대한 그런 피로감이 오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가 아무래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이 교과서 정리해줄 때, 그리고 내용 정리해줄 때, 자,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해줘야 되는 게 맞고요. 자, 교과서 분석 못지않게 또 중요한 게 당연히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이 프린트를 주시거나, 그리고 프린트를 주실 때 이제 개포고 같은 경우에 변수가 바로 뭐냐면 공립학교라는 겁니다.
사립학교, 공립학교의 차이는 뭐겠습니까? 사립학교는 예, 맞아요. 공립학교 선생님이 이제 로테이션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무조건 이제 학생들한테 물어봐서 이번에 통합사 선생님 누구야? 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김모 선생님. 아, 그래, 작년에 그 선생님이구나. 그럼 이렇게 나가겠네. 이게 보이는데 이제 바뀌는 그런 변수가 생길 수가 있죠. 사립학교는 웬만하면 바뀌지도 않고 고일, 고이 바뀌어도 저는 그 선생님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럼 여기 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여기서는 어떻다? 좀 그런 대응. 통합사회는 그래서 그런 대응, 특히나 공립학교는 그런 대응이 더 많이 필요하다. 교과서도 있고 그리고 부교재도 있고 프린트도 있을 수 있고 선생님이 바뀔 때마다 어느 진도로 어떻게 나가실지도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일반적으로 제가 어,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뭐 진도를 갖다 처음부터 끝까지 쭉 나가기 때문에 그런 큰 변수는 있지 않아요. 통합사회가 좀 그런 게 있을 뿐이죠. 자, 통합사회 같은 경우에 만약에 그런 변수가 생긴다면은 아, 저는 그때 다시 프린트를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건 제가 이제 교과서 분석 자료로 예시를 들었는데, 아, 프린트를 준다. 이번엔 부교재로 나간다. 선생님, 학교에서 안 배운 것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제가, 어, 알았어. 그럼 빨리 그거 뭐 배웠는지 나한테 얘기 좀 해줘. 필기한 거 줘. 그럼 제가 다시 만들어야 돼요. 이 분석 자료라고 하는 건 그런 걸 제가 통틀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분석 자료는 제가 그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제가 왜 통합사회가 유동적이어야 되는지를 갖다가 이야기해드리는 거고, 통합사회 한국사회 진도도 왜 유동적이어야 되는지를 갖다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가 이제 다른 선생님들은 뭐 이렇게 <laughs> 디스한 건 아니지만 그냥 교재 하나 만들어 놓고서 쭉 나간다? 아, 그러면은 그런 거는 통합사회 내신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뭐 일반 선생님 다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제 뭡니까 중간에 프린트도 많이 나갈 수밖에 없고 보충 자료도 많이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수능 기출, 어, 그쵸? 이게 여기에 있는 내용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이게 이런 유형으로 나와버리면 학생들이 좀 골치 아파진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쵸? 기본권의 종류가 예를 들어서 뭐 여섯 가지가 있는데 여섯 가지를 외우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이 문제에다가 에이비씨를 어떻게 적용하지? 이런 거 좀 어려워요, 학생들이. 이런 유형 자체가 무엇이다? 이제 수능이다, 수능형. 수능형. 그래서 어, 수능형 문제가 필요한 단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정치 파트도 그렇고 경제 파트도 그렇고 나중에 문화 파트 봐도 그렇고 지리 파트 봐도 그렇고. 근데 또 그게 또 중간고사 나올지 기말고사 나올지 그것까지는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또 나중에 그 진도 정해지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학생들에게 보충 자료를 배부를 갖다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온라인 보강 및 자, 문제풀이 등을 갖다가 이제 제공해 주는데, 일단은 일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는 한국사가 빡빡하기 때문에 제가 문제풀이를 다 해줄 수 있을까라는 거 걱정이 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어, 어떤 방법을 갖다 이제 좀 이제 도입을 하게 됐냐면은, 제가 아이패드를 갖다가 이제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 아이패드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가 어, 풀이를 갖다 해줘요. 학생들 호응도가 생각보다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야지 그 다음 주에 와가지고 숙제 질문할 때도 숙제 질문의 시간이 좀 줄어들게 되고, 그 시간을 갖다가 이제 진도와 테스트에 좀 더 쏟아부을 수도 있게 되고, 그리고 제가 이걸 갖다 학생들한테 직접 일 대일로 어, 링크를 갖다가 보내주는 과정에서 학생들과 좀 더 커뮤니케이션도 많이 할 수 있고, 어, 왜냐면은 이제 수능 말고 수능은 서로 배우고 가르치고 이것만 잘 되면 되는데 내신 학생들과의 호흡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학생들이 뭘 어려워하는지, 뭘 필요하는지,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떤 진도 나가는지, 새로 주는 거 없니? 이런 얘기를 빨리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하면서 학생들과 좀 더 호흡을 많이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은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영상을 찍어서, 영상을 찍어서 학생들에게 보충 자료를 이걸 배부하고요. 그리고 어, 그래도 이제 학생들이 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어, 몇 시에 어, 보충 요청하고 싶은 학생들 있으면은 제가 이제 오후 보통 학생들도 한 열 시 지나서 집에 가서 뭐 이제 간단하게 간식 먹고 씻고 좀 숨 돌리고 그러면 뭐 열한 시, 열두 시 되잖아요. 어, 그때도 충분히 보충이 가능하니까 어, 제가 지금도 이제 방학 때 그런 거 활용하고 있는데 어, 상당히 좀 학생들 이제 호응도가 좀 괜찮아서 자, 이 개포고 내신에서도 그대로 제가 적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자, 마지막으로 이제 총 정리를 갖다 해보자면은 첫 번째, 학생들은 다들 이제 뭐야, 다들 이제 백지 상태에서 출발을 한다. 그래서 어, 걱정도 되겠지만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두 번째, 두 번째는 통합사회라고 하는 것은 한 과목이 아닙니다. 한 과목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듯이 지리, 문화, 여러 과목들의 이제 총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 과목들의 총체. 그렇기 때문에 이걸 분야별로 나눠서 잘 가르칠 그런 선생님도 필요하고, 그리고 이거 전문적으로 자료도 많이 만들 수 있는 선생님이 또 필요합니다. 그렇죠? 제가 뭐 자랑은 아니지만 원래 사실은 제가 고이 심화 과목 위주로 제가 내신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 있게 제가 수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얘기했듯이 세 번째로는 이제 수능형과 교과서형 문제를 갖다 구분해서 수능형은 그동안의 수능 기출을 얼마큼 많이 잘 보유하고 있고 활용할 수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저는 여태까지 그런 수능형 내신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이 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교과서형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교과서형 같은 경우는 정말 이제 꼼꼼하게 비교 분석할 수 있고 자료 줄 수 있고 챙겨줄 수 있는 자, 그런 자, 자료. 그래서 그런 자료를 갖다 잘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어, 저희 수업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총 정리해보자면은 자, 이런 네 가지 결론을 갖다 제가 도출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개포고 내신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좀 정리를 갖다가 해드려봤고요. 혹시 이제 어머님도 혹시 뭐 궁금하신 점이나 어.
그러면 육 회 안에 어, 한국사가 보통 통사가 삼 회, 한국사 삼 회가 기본 배정되어 있는데 유동적으로 내용을 변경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보통 일단 한국사를 갖다가 제가 한 뭐 한 두 시간 반이나 뭐 두 시간 플러스 알파 이렇게 좀 더 볼 수 있고요. 어 뭐 세 시간이긴 한데 실질적으로 이제 학생들 테스트하고 질의응답하고 다 봐주는 거 생각하면은 거의 뭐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세 시간 가지고는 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이제 다른 선생님이랑 이제 크로스로 이제 수업을 갖다 좀 해봤는데 그게 좀 불편한 게 어, 이런 거 좀 유동적으로 대응해야 되는데 크로스 수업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나눠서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걸 갖다가 앞뒤로 선생님들이 이게 잘 맞춰서 하실 수도 있겠지만 시간을 유동적으로 바꾸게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그 선생님들은 수업이 앞뒤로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차라리 제가 이제 한국사 통합사회를 갖다 다 같이 하면서 어, 학생들 상황을 다 봐가면서 제가 좀 더 땡겨서 할 수도 있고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한국사를 더 봐줄 수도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학생들이 통합사에서 예를 들어서 뭐 이 파트를 어려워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암기 같은 게 가끔 봐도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첫 단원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사상가 외우는 것들, 아리스토텔레스, 어? 스토아파, 에피쿠로스, 어? 무슨 얘기하는 것 같아? 유교, 유교 같아, 불교 같아, 도교 같아? 아주 간단한 건데 학생들이 외우지를 못하니까 어, 그런 거 좀 남아서 좀 봐줘야겠다 라는 생각을 갖다 수업하다 보고, 그리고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 보면은 학생들이 어디서 많이 틀린지 보이잖아요. 그럼 그 다음 또 와가지고 또 피드백도 해줘야 되고 좀 빨리 와라 이런 것도 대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혼자 하는 게 훨씬 더 그런 유동적인 대처가 좀 편하더라고요. 예, 당연히 이제 크로스 하게 되면 저도 이제 한 과목만 준비를 하면 되니까 좀 더 부담이 줄어드는 건 있는데, 아, 오히려 저는 이제 제가 해보니까 어, 학생들을 갖다가 관리하기에는 혼자 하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육 회를 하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처음에 진도가 처음에 통사부터 나가는 건지 아니면 한국사 나가는
아, 나가기는 같이 나갈 거예요.
아, 한
매주 매주 같이 나갈 거, 어떻게든 같이, 같이 나가는 거. 그거 원칙이에요. 왜냐면은 공부라는 것도 사람의 뇌가 휘발적이기 때문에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항상 그래도 그 과목에 대해서 공부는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나가나 적게 나가나 한국사나 통사는 그래도 조금 조금씩 하고 숙제도 조금씩은 나갈 거고 많이 나갈 수도 있고, 예, 그렇게 해서 할 예정이고요. 보통 이제 시험 진도를 갖다가 한 사 주에서 오 주 안에는 한 번에 끝내요. 한 번에 끝내면 아까 두 번째로 이제 이제 학교에서 뭘 다 나간지가 그때서 확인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이제 뭐 작년 기출도 올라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이제 다시 최종 마무리하는 연습을 갖다가 뭐 한 사, 오 주에서 육 주 하고 혹은 육 주에서 아니면 뭐 직보까지 같이 연결이 될 예정이거든요. 뭐 직보, 뭐 통합사회가 중요한 건 무엇보다 잘 아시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통 국어나 영어랑 이렇게 같이 배정이 되면은 사회가 약간 좀 소외가 되는 게 현실이에요. 먼저 잡히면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어떻게든 <clears throat> 통합사회는 절대 내신 어, 직보 절대 빠지지 않, 말라고 말라고 제가 어느 차원에서 독려를 갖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통합사회, 한국사회는 뭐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건 없고요. 항상 같이 병행해서 나가되 대신에 그 양만 제가 좀 조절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머님 뭐 다른 질문 없으신지요? 예, 그럼 이만 좀 마치도록.